네, 소개하겠습니다. 다윗세대 지도 목사이면서 흥업감리교회 담임 목사인 황진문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왜 영화 설교를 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11년 전에 제가 홍천에 있는 8열 중고등학교라는 곳에 교목으로 가게 됐어요. 거기 갈 때 교장 선생님이 저를 만나자마자 저한테 부탁했던 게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였느냐 하면, 목사님, 우리 학교 오셔서 예배를 좀 살려주세요. 목사님 한 가지만 해주시면 돼요. 예배만 살려주세요. 나름대로 저도 청소년 사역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어우, 그거야 쉽죠, 잘할 수 있죠 라는 생각을 가지고 갔어요. 첫 설교에서 제가 그동안 했던 설교 중에 제일 좋은 설교, 진짜 큰 호응이 있었던 설교를 가지고 섰어요. 설교를 했어요. 어떤 반응이 나왔을까요? 학생들이 다 엎드려 있어요. 저를 쳐다보는 학생이 아무도 없어요. 전부 다 엎드려 자고 있는 거예요. 그날 첫 예배를 드리고 돌아와서 진짜 말 그대로 이불킥을 했어요. 와, 어떻게 해야 되지 앞으로? 내가 어떻게 이 아이들을 데리고 예배를 하지? 밤새도록 고민하면서 그때부터 예배에 아이들을 반응하게 하기 위한 고민을 시작했습니다. 별의별 예배를 다 해봤어요. 일단 찬양팀 만들어 찬양 예배 드려봤고요. 라디오 하는 생중계하듯이 라디오 예배도 해봤고요. 스킷 드라마 팀 만들어 스킷 드라마도 해봤고 여러 가지 예배들을 시도해봤는데 그 모든 예배 가운데 가장 호응이 좋았던 예배가 뭐였을까요? 영화 예배였어요. 다른 예배들은 찬양팀 준비하고 스킷 드라마 팀 준비하고 준비할 게 많은데 영화 예배면 누구만 준비하면 돼요? 나만 준비하면 돼요. 간단했고요. 영화 예배 끝나고 나니까 아이들이 호응을 하기 시작하는데 이런 질문들을 해요. 영화 예배 또 언제 하나요? 다음 주에는 뭐 할 거예요? 목사님 다음에 이거 한번 해주세요. 아이들이 예배에 반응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영화 예배를 줄곧 하다 보니까 11년 정도 지나니까 그 분야에 나름대로 이름 있는 사람이 되더라고요. 여러분에게 물어보고 싶은 질문이 있어요. 여러분, 예배의 목적이 뭐죠? 답이 이미 나와 있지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예배의 목적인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예배할 때 그런데 여러분 개개인이 목표로 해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여러분이 예배할 때 그냥 왔다가 아, 설교 재밌다 또는 은혜 받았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만나는 경험이 있을 때 예배가 완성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문제는 뭐냐 하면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는가 하는 겁니다. 성경에 하나님은 영이시라고 나오시잖아요. 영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는 건, 육신으로 만나는 건 불가능한 일이죠.
영적 존재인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어떻게 만날까? 그래서 우리가 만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하면요, 말씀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성경을 보니까요, 말씀이 곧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그러면 예배의 개인적인 목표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인데, 하나님 어떻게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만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부목사로 섬겼던 교회 담임 목사님이 정말 강조해서 말씀하셨던 것 중에 이런 말씀이 있었어요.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성경을 읽지 말고 말씀을 읽어라. 설교를 듣지 말고 말씀을 들어라. 이 얘기 의미가 뭐냐 하면요, 여러분이 성경을 그냥 읽으면 이런 반응이 나와요. 아우, 성경 너무 재미없어. 성경 너무 지루해. 성경 너무 어려워. 근데 말씀을 읽으면 어떤 반응이 보이느냐 하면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아멘, 순종하게 됩니다. 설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 이런 반응을 보여요. 아, 설교 오늘 너무 재미없어. 설교 오늘 너무 길어. 와, 오늘 설교 너무 재밌는데? 오늘 설교 좀 은혜가 되네? 라는 반응을 보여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요, 뭐밖에 없어요? 아멘 밖에 없어요. 여러분이 예배를 드리다가 설교를 듣다가 성경을 읽다가 여러분이 뭔가 내 생각이 들어가고 있다는 건 말씀을 접하고 있지 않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이 지금 내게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인식하는 순간 여러분이 보일 수 있는 반응은 아멘 밖에 없어요. 오늘 이 시간에도 제가 간절히 소망하는 것 중에 하나는 여러분이 부족한 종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들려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몇 사람을 여러분 소개를 해드릴게요. 조지 뮬러라는 목사님 다 아시죠? 5만 번 이상 기도 응답을 받으신 분인데 이분의 별칭 중에 또 하나가 뭐가 있냐 하면요, 브리스톨 고아들의 아버지라고 하는 별칭이 있어요. 조지 뮬러 목사님이 사역했던 브리스톨 지역에 콜레라가 유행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브리스톨 지역에 고아들이 많이 생겼어요. 그때 하나님이 조지 뮬러 목사님에게 주신 말씀이 있어요. 야고보서 1장 27절 말씀이었는데요. 같이 읽어봅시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내가 생각하는 경건이 무엇인지 아느냐? 고아와 과부들을 그 환난 중에서 돌보는 것이다. 지금 콜레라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고아들이 많이 생기는데 그 환난 중에서 이 고아들을 돌보는 것이 내가 지금 해야 될 경건한 자세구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그때부터 고아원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굉장히 많은 고아들을 먹이고 입히고 그리고 그들을 잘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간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죠. 사역하다가 힘에 부칠 때가 참 많았어요. 그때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있었어요. 바로 시편 68편 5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봅시다. 그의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 본인이 누구라고 말씀하셔요? 고아의 아버지라고 말씀하셔요. 하나님이 고아들의 아버지 되시니 내가 그들을 아버지의 심정으로 섬기겠습니다. 그렇게 평생을 자신에게 보내준 수많은 고아들을 하루도 굶기지 않고 먹이며 사역했던 분이 조지 뮬러 목사님이었어요. 그 사역의 출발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것이었죠. 또 한 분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스티븐 룽구라고 하는 아프리카 선교사님입니다. 예수를 업고 가는 아프리카 당나귀라는 책을 주인공이신데 이분은 7살 때 부모님에게 버림을 받았어요. 그리고 고아원과 빈민촌을 전전하다가 나중에 검은 그림자라고 하는 갱단을 만듭니다. 그 갱단이 했던 일이 뭐냐 하면 공공시설을 폭파해서 사회 불안을 조장하는 곳이었어요. 1962년 주일 밤에 한 쇼핑센터를 폭파시킬 계획을 가지고 그곳을 찾아갔는데 마침 그 쇼핑센터 앞에서 천막을 치고 전도 집회를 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그곳을 지나서 쇼핑센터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때 설교자의 설교가 그때 선포된 말씀이 스티븐 룽구의 귀에, 그의 마음에 들어오게 되었어요. 그때 설교자가 외쳤던 메시지가 시편 27편 10절 말씀이었어요. 읽어봅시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고아예요. 7살 때 버림받았어요. 그리고 부모에게 버림받았다고 하는 그 마음이 그로 하여금 세상에 대한 미움을 가지게 했고 수많은 사람들을 공포에 떨게 만들었어요. 그런데 그날도 폭탄을 들고 들어가다가 이 말씀이 귀에 들어와요. 너의 부모는 너를 버렸느냐? 나 여호와는 너를 영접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라는 말씀이 룽구의 마음에 들어왔고 본인의 손에 들린 폭탄이 오히려 자신의 가슴에서 뻥 하고 터져버렸어요. 그 순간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아프리카 땅에 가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의 주님을 전하는 아프리카 당나귀의 삶을 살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축복합니다. 내일 주일이죠. 여러분 예배할 때 성경 말씀이 임할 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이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목사님 설교하실 때 여러분 기도하고 설교 말씀 들으세요. 하나님, 오늘 목사님 설교하시는데 그 설교를 통해 하나님이 내게 들려주는 말씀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제가 앞에 읽으면 여러분 뒤에 읽어주세요. 성경을 읽지 말고 설교를 듣지 말고. 예, 굉장히 중요한 자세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들을 때 인생의 변화가 찾아오는 겁니다. 제가 영화 설교를 하면서 제 인생 가운데 생긴 변화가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영화 속에서 설교가 아니고 성경이 아니고 영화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경험들이 생겨나게 됐어요. 그 몇 가지 예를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타워란 영화 혹시 보신 분 있나요? 몇 분 계시네요. 굉장히 높은 100층이 넘는 초고층 빌딩에 화재가 난 것, 그리고 그 화재 현장에 투입된 소방관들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입니다. 이 영화를 보면요, 이제 화재가 나고 소방관들이 투입해서 안전하게 거기 있는 사람들을 다 대피시켜요. 그리고 나서 이제 불을 다 끄고 나오려고 했는데 문제가 뭐냐 하면 이게 워낙 높은 빌딩이니까 화재로 인해서 이 빌딩이 옆으로 쓰러질 상황이 된 겁니다. 옆으로 쓰러지면 옆에 있던 건물과 사람들이 다 죽거나 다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내린 결론이 뭐냐 하면 지하에다가 폭탄을 설치해서 이 건물을 폭파시키자. 밑으로 완전히 폭파시켜서 주변에 피해가 없도록 만들자라고 결론을 내려요. 그래서 건물 지하에 폭탄을 설치하고 밖으로 나오려고 하는데 갑자기 대장, 설경구라는 배우가 대장 역할을 맡았는데 대장이 철문을 잠그는 거예요. 그러자 먼저 뛰어가던 대원들이 돌아와서 도대체 왜 그러시냐고 물었지요. 그때 하는 말이 뭐냐 하면 리모컨을 잃어버렸대요. 원래 계획은 폭탄을 다 설치하고 밖으로 나와서 리모컨으로 눌러서 폭파시킬 계획이었는데 탈출하다가 리모컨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면 누군가가 남아서 그 폭탄을 터뜨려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폭탄을 터뜨리는 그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죽을 수밖에 없어요. 목숨을 걸고 수동으로 누군가가 폭탄을 터뜨려야 되는 대장이 말하기를 내가 그 일을 하겠다고, 내가 이걸 폭파시킬 거니까 당신들은 빠져나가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이선우라는 대원이 그런 상황이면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젊고 제가 아직 어리니까 제가 할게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때 대장이 이선우 대원에게 했던 말입니다.
이선우, 널 살리려는 게 아니야. 네가 앞으로 살려야 되는 수많은 사람들을 위해서야.
명심하기 바란다. 대장님.
이선우, 널 살리려는 게 아니야. 네가 앞으로 살려야 되는 수많은 사람들을 위해서야. 명심하기 바란다. 이 대사를 듣는데 갑자기 십자가의 주님이 떠올랐어요. 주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았어요. 황진문, 널 살리려는 게 아니야. 네가 앞으로 살려야 되는 수많은 사람들을 위해서야. 십자가에서 주님은 나의 죄를 짊어지고 나 대신 죽으셨어요. 그런데 주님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너를 통해 살려야 될 수많은 사람들이 있단다. 내가 그 일을 위해 너 대신 죽는 거야. 너 하나 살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네가 앞으로 살려야 될 수많은 사람들을 위해서야. 영화를 보다 이 장면을 보는데 십자가의 주님이 제게 이런 말씀을 들려주는 느낌이었어요. 또 다른 영화 하나를 소개해드립니다. 슈렉이라는 영화 좋아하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이 영화는 슈렉이라는 괴물과 그리고 피오나라는 공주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피오나 공주는 문제가 있는데 낮에는 아름다운 공주이지만 밤에는 초록색 괴물로 변해요. 그러니까 마녀가 어릴 때 마법을 걸어 놓았어요. 이 마법에서 풀려나는 방법, 공주로 아름답게 살아가는 방법이 한 가지 있는데 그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누군가와 첫 키스를 나누면, 사랑의 키스를 나누면 마법이 풀린다라고 마법이 걸려 있었어요. 그래서 피오나 공주는 항상 자기를 이 마법에서 구해줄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러던 중에 슈렉을 만났죠. 근데 슈렉은요, 굉장히 못생겼어요. 그래서 스스로 생각하기를 아무도 자기를 사랑하지 않을 거라 생각했었어요. 피오나도 낮에는 아름다운 공주지만 밤이 되면 괴물로 변하는 자신을 사람들이 이해해 주지 못할 거라 생각했어요. 그러다 보니 상대방에게 호감은 있었지만 서로에게 자기 속마음을 드러내지 못합니다. 그러다 영화 마지막 부분에 가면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게 돼요. 그래서 슈렉이 먼저 고백합니다. 당신을 사랑한다고요. 피오나도 말해요. 나도 당신 사랑해 그럽니다. 그리고 둘이 뭐 할까요? 뭐 할까요? 키스를 합니다. 키스를 하는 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피오나가 공중으로 퓨 올라가더니 갑자기 바닥으로 쿵 떨어집니다. 마치 진짜 마법이 다 풀린 듯한 아름다운 환상적인 장면이 펼쳐지는데 바닥에 떨어진 피오나의 모습이 여전히 괴물의 모습이에요.
슈렉이 가서 물어봅니다. 괜찮냐고. 그랬더니 피오나가 굉장히 당황스러운 반응을 보여요. 이해할 수가 없다고. 이해가 안 된다고. 그러면서 뭐가 이해 안 되냐라고 물었더니 이렇게 말해요. 내 모습이 지금 아름다운 모습이 아니잖아요. 그때 슈렉이 했던 말이 있어요.
But you are beautiful.
뭐라고 말했어요? But you are beautiful. 그런데 너 진짜 예뻐. 너 진짜 아름다워. 내 눈에 보기에 너는 너무 예뻐. 라고 슈렉이 말하는 겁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아가서의 주님을 만났어요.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우리 이번 주제도 그렇죠. 주제의 메시지 혹시 말씀 뭔지 아시나요? 다 같이 시작. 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주님이 그렇게 우리를 부르시는 그 음성이 슈렉이 피오나를 보면서 하는 음성과 함께 오버랩돼서 들려오는 거예요. 제가 슈렉 설교할 때면 한 번씩 이거를 하거든요. 돈을 보여주고, 오늘도 돈이 있네요. 돈을 보여주고 물어봐요. 가지고 싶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예. 물질 욕심이 없는 분이 굉장히 많네요. 좋아요. 자, 제가 구겨볼게요. 구겼어요. 가지고 싶은 사람. 예, 좋아요. 밟을 거예요. 그래도 가지고 싶은 사람. 1등 나오면 줄게요. 1등. 앞으로, 앞으로 나오세요. 나오세요. 자, 손 들었던 친구들 왜 손 들었어요? 여러분, 지폐가 잘 펴져 있을 때에도 10,000원의 가치가 있지만 구겨져도 10,000원의 가치는 변하지 않아요. 심지어 밟혀도, 그래서 더럽혀져도 이 돈의 가치는 변하지 않아요. 여러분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도 동일합니다. 여러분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여러분이 지금 정말 찢어진 지폐 같은, 구겨진 지폐 같은 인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여러분들을 보고 이렇게 말씀하셔요. But you are beautiful. 내 눈에 보기에 너는 여전히 보배롭고 존귀하고 아름다운 존재야. 내가 너를 살리기 위해 내 아들을 이 땅에 보냈고 너 대신 죽게 한 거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분입니다. 그 말의 의미는 뭐냐 하면요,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신 분이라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영화 속에도 누가 계실까요? 하나님이 계셔요. 그 감독이 영화를 만들 때 의도했든 안 했든 그 상관없어요. 하나님은 영화 속에도 숨어 계시더라고요. 영화 설교를 준비할 때마다 저는 거기에 숨어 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을 맛보고 있어요. 여러분에게 축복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여러분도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거기에 숨어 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를 날마다 누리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